여러분, 제가 생리통이 진짜 심해요. 저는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다 남녀 공학을 나왔어요. 생리가 오면 거의 기어다녔거든요. 그래서 학교의 그 남학생들이, 제 본명이 이은지거든요. 오늘 은지 그날인가 보다 다 알 정도, 그 정도로 제가 심했어요. 약도 알아보고 약도 되게 많이 먹어보고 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근데 산부인과를 가서 검사를 보통 받잖아요. 생리통이 심하신 분들이 가면 이상은 또 없대. 근데 난 아파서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이상이 없다니까 사람이 답답하고 미치겠잖아요. 근데 제가 생리통이 만약에 십의 고통이었다면 영으로 없어지진 않았지만 십의 고통이 지금은 한 이, 삼 정도로 완전 줄었어요.
마리쏠 티비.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거 광고 아니고 진짜 내돈내산이에요. 누가 이만큼을 협찬해줘요. 제가 이걸 증거를 제시를 해야지 여러분이 믿을 것 같아서 제 돈 주고 제가 꾸준하게 먹었습니다를 알려드리려고 모아왔거든요. 엄청 많죠. 한 통이 한 달치예요. 거의 이 년 가까이 먹어가는 거거든요. 리리리리 아코디언 수준이죠. 제가 그래서 생리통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공연할 때 만약에 생리통이 있으면은 진짜 어거지로 막 춤도 추고 다 해. 그러고 소대에 딱 들어가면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그러고 있으면은 막 지나가는 배우 선배님들이 야, 너 쓰러지는 거 아니야? 괜찮아? 이런데 뭐 어떻게 해요? 정신 차리고 해야죠, 공연은. 이게 저는 너무 싫고 공연할 때마다 아, 이날 생리 터지면 어떡하지? 막 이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하다가 여자분들 보면은 삼십 대부터 자궁경부암 일 회 무료 검진을 받을 수 있게 나와요. 그 건강보험 거기에 저희 동네에 있는 네, 산부인과를 찾아갔어요. 근데 보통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감기 걸려서 가도 마찬가지고 잠깐 진료 보는데도 진료비를 내는 게 솔직히 기분이 좀 그렇잖아요. 그냥 말 몇 마디 네, 약 처방해드릴게요 이거 듣고 나오는데, 제가 그 산부인과를 갔는데 여긴 좀 남다르다고 느낀 게 그 의사 선생님께서 궁금한 거 더 없으세요? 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제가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학창시절부터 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병원 가서 검사 받아도 이상이 딱히 없다고 하니, 근데 저는 너무 아파 죽겠다는 이유가 없다. 그 유전이거나 몸 상태가 그냥 그런 거다. 근데 이걸 어떻게 없앨 방법이 없죠? 이렇게 물어봤더니 왜 없냐는 거예요. 어? 그 무슨 방법이 있는데요? 라고 여쭤봤더니 보통 그런 경우에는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아플 가능성이 크대요. 그래서 호르몬을 조절하는 약을 먹으면 생리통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도 듣지 못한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 약 한번 먹어보겠냐? 네, 저 먹을게요. 갑자기 좋아진 건 아니고 이 약을 먹는 개월수가 늘어날수록 점차 고통이 잦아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약을 추천해 주셨는데 이름이 야즈예요, 여러분. 야즈정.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속는 셈 치고 저 이거 먹어볼래요 해서 삼 개월 처방을 받았어요. 근데 진짜 제가 이거 한 달 먹고 효과를 너무 많이 봐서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죠. 제가 생리통이 어느 정도로 심하냐면 저는 그 생리통 약 중에 이지앤 이브를 먹거든요. 보통 이렇게 알약 같은 거 사면 한 판에 거의 뭐 여덟 개? 열 개 들어있잖아요. 저는 한 번 생리할 때 그거를 한 판을 넘게 먹어요.
그 정도로 저는 너무너무 심한 사람이었는데 그 약을 먹는 개수가 줄어들고 고통이 점점 잦아들어서 너무 행복한 거야. 굳이 내가 이 생리라는 것 때문에 왜 내가 고통받아야 되고 왜 이것 때문에 일상생활 지장을 받아야 되는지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심지어 저는 생리전 증후군은 없던 사람인데 나이를 먹고 하니까 생리전 증후군까지 생긴 거야. 그래서 고통이 <laughs> 자꾸 잦아들고 이러니까 이거를 끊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약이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먹다가 끊으면 정말 배가 뒤틀리듯이 아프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미 효과를 봤기 때문에 계속 먹기 시작했죠. 공연할 때도 생리가 터져도 이젠 고통이 별로 세지 않으니까 마음 편하게 공연할 수 있고 이게 너무 그냥 삶의 퀄리티가 달라진 거예요. 약도 사람마다 맞는 게 있더라고요. 맞아, 사람마다 다르긴 하죠. 저는 이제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생리통이 안 없어졌던 사람인데 이걸 통해서 전 신세계를 맛봤기 때문에 저 같은 분이 있을까봐 이걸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여러분 이거 약을 까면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있거든요. 이렇게 요일이 적혀있는 스티커가 있어서 자기가 약을 꺼내서 먹기 시작한 요일부터 이거 월, 화, 수, 목, 금, 토 시작하는 날짜에 맞는 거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야. 어? 어제 먹었나 안 먹었나 까먹으면 이 요일을 보면 체크가 되는 거죠. 하루에 하나씩 같은 시간대에 먹어야 되고, 만약에 까먹었어 그냥 다음날 두 개를 먹어도 돼요. 이거 먹고 생리 주기 일단 규칙적으로 됐고요. 생리통 없어졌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안 먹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세상의 모든 일은 장단이 있죠. 여기 보면 경구용이라고 적혀있어요. 그래서 이게 단점이 경구용 피임약이에요. 사실은 피임약인데 그래서 호르몬을 조절해 주는 거거든요.
Nope.
저는 지금 미혼이고 그렇다 보니 이걸 뭐 상관없는데 아기를 가질 계획이 있으시다거나 이런 분들은 먹기가 좀 그렇겠죠. 아무래도 피임약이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있기는 하다. 불안하잖아, 여자로서. 선생님 근데 이거 계속 먹어도 되는 건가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제가 안 좋으면 추천을 했을까요? 거기서 바로 설득이 됐죠. 그리고 제 동생은 또 특이하게 생리를 하면 위경련이 일어나요. 그래서 매번 응급실을 가는 그런 정도의 고통이거든요. 왜 생리를 하는데 위경련이 일어날까 해가지고 산부인과를 갔는데 호르몬 조절을 하면 좋을 것 같다 해서 똑같은 약, 야즈를 추천을 해줬다는 거야. 아, 다른 병원에서도 이 약을 추천을 하는구나 싶으니까 약간 좀 안심이 되는 거죠. 이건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생리양이 엄청 줄거든요. 여자들 한 번씩 되게 심하게 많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잘 때는 셀 수 있으니까 오버나이트라는 걸 차는데 저는 이 약 먹고 나서 오버나이트를 찬 적이 없어요. 그만큼 생리양이 또 줄기는 해요. 저희 입장에선 줄면 사실 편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생리대 값도 덜 나가고 이젠 이브 값도 덜 나가요. 하지만 한 달에 한 번씩 먹는 약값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 비싸겠지 했는데 이거는 이만 천 원인가? 한 달치가. 그래서 생각보다 비용이 세지도 않고, 그래서 이 약값이나 생리대랑 진통제 약값 줄인 거랑 퉁친다고 생각하고 이거 먹고 있거든요.
아, 유산 후에도 처방받아요? 장단이 있다. 그래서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건데 저는 너무너무 효과를 받고 이거 절대 광고 아니고 진짜 제가 삶의 질이 달라져서 추천을 해드리는 거다. 아, 제가 알기로 여러분 이거는 일반 약국에서 그냥 사실 수 없고요. 무조건 처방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약으로 알고 있어요. 진짜 이 병원 원장님은요, 늘 더 궁금한 거 없어요? 물어보면 정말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의료법상 병원명은 말씀 못 드리지만 아무튼 저는 그 의사분 때문에 새 세상을 만났다. 아프지 맙시다. 건강합시다.
마리쏠 티비.